오빠야, 영웅호걸 좋나?
좋다.
맞나?
어, 차로 분장했나요?
야, 이거 일찍 오셨는데.
아유, 아, 이리 하면 차 막혔어.
어?
좋은 날. 삼 단공 언니, 삼 단공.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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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 안 보여, 안 보여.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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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왜 똥뭉치야? 아, 귀여워.
왜 못 나와?
야, 이 몸을 가릴 수가 없구나. 신묘년이구나, 신묘년. 토끼. 귀엽다. 귀여워. 야, 귀여워. 아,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야, 일으켜. 여기 돌이야, 돌. 신발, 신발. 신발 신기고요.
음악 끄세요, 음악 끄세요. 음악 끄세요.
야, 오늘 어떻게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데. 아우, 귀여워.
아, 저 사실은 너무 귀여워서 벌칙이 아닌 줄 알았는데 벌칙이네요.
야, 그래도 옷이 안전하긴 해요. 쿠션이 있어갖고.
아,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예. 이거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아, 아이유 일 위 축하해, 어제.
단단해요. 아우, 귀여워. 아우, 얘 귀여운 것 봐. 야, 얘 토끼로 태어났어도 좋았을걸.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진짜 우리 좋은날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줍시다.
야, 너무 좋아해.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당근, 당근, 당근만 입고 줬어.
그래, 이거 귀엽잖아. 안무 귀엽잖아. 발도 쓰고.
그리고
이번 주 일 위 좋은 날입니다. 토끼가 부릅니다.
진짜 귀엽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심지어.
토끼날, 토끼날.
네가 재밌게 하면 할수록 네 노래가 길게 나가.
신묘년이구나. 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우, 잘한다.
아우, 귀여워. 귀여워.
열정적으로 쳐, 열정적으로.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퍽퍽하게, 퍽퍽하게, 퍽퍽하게.
야, 이건, 야, 이건 잘한다. 어이, 다리 봐요, 다리 귀여워. 토끼야. 어우, 귀여워. 예. 야, 어떡하니.
왕만두. 왕만두가 한, 하나 일 인분에 얼마예요?
그냥 너무 많이.
삼천 원. 왕만두 만 원어치 주세요.
만 원어치
아, 네. 물 한 잔만 마셔도 돼요. 물 한 잔만. 음, 맛있어요. 사장님, 혹시 저 아세요?
나는 자네 이름 많이 하고 이렇게 고생하네.
전, 전 아이유라고 합니다. 가수예요.
가수.
근데 지금은 그냥 토끼예요.
신묘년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많이 주셔야 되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토끼, 토끼 일어나야지. 토끼 일어나야지.
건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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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진짜 짱 맛있었어요. 너무 감사해요. 아버님 한 잔 주세요. 아버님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을에서 사람이 많이 와야 되는데 조금만 와서 더 그렇네. 그죠? 막걸리 한 잔 따라드릴까요? 괜찮으세요? 지금 안 먹려고. 아니 옷장 벗겨줘, 옷장 벗겨줘. 옷장 벗겨, 옷장 벗겨, 옷장 벗어. 옷장 벗어, 옷장 벗어.
얼른 와, 잘 알아듣어. 음악 잊어봐. 알바도 하시는 거예요? 알바.
텔레비 나오면 더 열심히 볼게요. 예. 정말로.
선생님, 그러면 어디 가야 우리가 저기 조금
서남시장 방향 쪽으로 갔으면 싶어요.
선생님, 그러면 저 서남시장 쪽으로 저희가 이겨야 되거든요. 선생님.
아, 이겨야 돼요.
아, 이 런닝볼을 얻어야 되는데.
아, 이게 대구 볼찜도 유명해. 볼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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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떼기.
볼떼기 그래.
어, 아니 아니.
아이 귀여워. 아 귀여워.
야, 내가 가운데 앉길 잘했다. 어, 둘 사이에 내가 이렇게 딱 가운데 앉길 잘했어. 저기 뭐야, 막창.
고향이 약간 경상도잖아, 그지?
저요?
어.
서울 사람이 네, 서울에 서울에 고향입니다.
아, 서울. 아 그래.
네.
아, 형 이제 적당히 아이유하고 친해지고 싶은 건 알겠는데 형 적당히 해.
왜 코를 코를 먹고 그래. <laughs> 아니 이유랑 내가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는데 아까 알아.
아니 지금 고향도 잘 모르면서 형 뭐 고향을 아는 척을 해. 야, <laughs> 이유야, 너 솔직히 그런 생각 안 드냐? 되게 방향 다른데 합승한 것 같은 느낌이지. <laughs> 빨리 집에 내리고 싶은데 되게 되게 불편하고 빨리 좀 나를 내리고 싶은데.
되게 약간 약간
아, 예.
아유 어디 어디 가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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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예, 미안합니다. 갈게요. 아,
아,
야 그래도
너 저기 잠깐 건열아, 저기 아이유만 찍으면 어떡하냐?
야 좋아하는구나.
아, 뭘 아이유를 아이유 아니 이렇게 지금 보면서 <laughs> 아니 아, 너 진짜 뭐 하는 거야?
아니야. 되게 흐뭇하게. 아니 아니 아, 아이유만 찍어서 개인 소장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 아니 물론 이유가 지금 집중적으로 찍긴 해야 되지만 너무 이쪽으로만 가 있잖아.
아 진짜 정말 보고
아, 이 아이유 되게 불편하게 왜 그래 정말.
야 네가 그러니까 더 불편하잖아.
아니 지금 이 차 지금 지금 다섯 명 중에 아이유 혼자 지금 어?
지금 다 아이유만 보고 있잖아.
형, 그러니까 아이유 보지 마. 아이유 정말 달어, 달어.
아 야 왜? 아, 야.
IU 달어.
야, 안 보고 딴 데, 딴 데 보고 있는 것도 웃기지 이렇게.
아이유 달아. 아, 나는 참 나도 누나가 아이유였으면 좋겠다.
누나가, 누나가 아이유야. 아이유가 마흔넷인데. 야, 아이유가 마흔넷인데.
미안해. 아이.
마시멜로, 마시멜로 이러고.
아, 어쨌든 아 그래도 누나가 귀여우면 좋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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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이쁘고.
누나, 누나가.
왜 안 나오세요? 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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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빵 섰어. 빵 섰어. 빵 섰어. 빵 섰어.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알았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끝났어.
빨리.
정말 이렇게 스파이가 이렇게 이렇게 스파이가 또 실패를 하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둘, 둘이 스파이? 둘이 스파이. 스파이세요? 헐. 와.
아, 이거 이거 아, 저, 해냈어. 야, 정말 극적으로 해냈다. 극적으로 해냈어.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야,
둘이 계속 연기하신 거예요? 와, 와, 이거.
아, 이거 보통 아니야.
제가 여기 앉지만 않았어도.
아, 그렇지.
아!
다 끝난 줄 알았죠. 다 끝난 줄 알았죠. 다 끝난.
너무 불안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오늘. 내가, 아, 너무 불안해.
방에 들어가는 거 손님 음. 게스트 모시고 방에 들어가는 거 해보세요. 여기가 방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손님도 어렵다.
전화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커튼을 좀 열어드릴까요?
네. 어.
저기 보이는 것이 부산항입니다.
네. 네?
부산항이요.
네.
네. 여기 전화기가 있고요.
네.
여기 밑에 비상벨이 있습니다.
네.
비상벨은 전화기 밑과 저기 화장실 불 아래쪽에 있으니까요.
네.
고객님께 위급한 상황이 생기셨을 때 누르시면 제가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더 문의하실 사항 있으십니까?
배가 고파요.
아, 그러면 제가 뭘 가져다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곧 준비.
뭘 가지고, 뭘 가지고 룸 서비스 안내책 있습니다.
<laughs> 룸서비스! 네, 룸서비스 안내책이
이렇게.
네.
있으니까요.
네.
봐주시고 <laughs> 전화로 저, 주문해 주시면 네, 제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편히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네, 잘해, 잘해.
<laughs>
어떤 거, 뭐, 뭐.
아이유 잘해.
어, 아이유 진짜 잘한다.
아이유 잘해. 예.
아이유 진짜 잘한다.
잘해.
아이유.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寒いです。
寒いですね。
うんうん。
日本を立つときに雪が降ってまして、名古屋の方に。
うーん。どうぞ。아유, 응, 私。 와! 와! 綺麗。
いえいえ、
네, 아,
ありがとう。
응. 응. 하. 하. Telephone, telephone.
テレフォン、オーケー。
응. 어. 어. やすみなさい。やすみなさい。
おやすみなさい。
야, 야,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아, 네. 아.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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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eed me, uh, call, call me.
オーケー。
I will learn to you. 야, やすみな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
バイバイバイ。 아, 키를 들고 왔어. 바이바이. 일본 남자지.